제가 이거, 제가 이거, 제가 이거, 제가 이거. 하피 치즈. 두 개 달랄까, 한 개 달랄까? 이거. 하피 이거. 안주 시켰어요. 여기는 변태 닭날개라는 데인데, 예전에, 원래 저기 웬징루 안쪽에, 카페베네 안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이전을 했나봐요. 그래서 오늘 한번 먹으러 와봤어요. 제가 시킨 건 변태 날개구이 하나랑 초변태 날개구이 하나, 그리고 동북라필, 중국 안주, 그리고 매운 육회 이렇게 시켰어요. 그리고 하피피주 이거. 빨리 나와라. 谢谢. 이게 하피피주예요. 이것도 내줄게. 받으세요. 수고하셨어요. 안주 나오기 전에 한 잔. 짠! 시원해. 일 뿐. 그리고 중국 술집에는 이렇게 라이터랑 재떨이가 항상 있어요. 아직 중국 문화는 담배에 관대하거든요. 아직 선진국은 비하 발언 금지. 谢谢. 매운 냄새. 4648. 464. 4648.
변태 닭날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변태 닭날개랑 하나는 초변태 닭날개를 시켰거든요. 하나는 덜 맵고 하나는 진짜 매운 걸 것 같아요. 조금 이따 먹어야지. 안주 나오면 없어 보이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내 목소리 들리겠지?
응. 안주 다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릴까?
응. 짠! 안주가 이렇게 나왔어요. 젓가락. 중국 젓가락은 한국 젓가락이랑 다르게 더 튼튼해요. 보자. 이게 치킨 동북 라핍. 약간 양장피에 동북식으로 약간 무친 것 같아요. 똑같나? 그리고 이거는 하나는 변태 날개, 변태 닭날개, 하나는 초변태 닭날개. 하나는 좀 맵고 하나는 좀 덜 매운가 봐요. 근데 캡사이신 냄새가 진동을 해요. 역시 캡사이신. 그리고 이거는 매운 육회. 계란 노른자. 짠. 이렇게 핫비 치즈랑 같이 먹어볼게요. 먹자. 짠. 이게 동북 라핍.
양장피가 아니고 묵 같은 거에 얇은 묵에 약간 중국식으로 무쳤어요. 볶은 거 같진 않아. 맛있다. 먹어봐, 맛있다. 이거는 육회. 이거 먹어봐. 약간 목에 그거 뭐지? 우리 점심시간에 많이 먹던 거 있잖아. 그런 거 같아. 고과장 좋아하는 거. 괜찮지? 이거는 다 못 먹으면 다빠오 해갈 거예요. 다빠오. 포장이 다빠오라고 했죠. 이거는 매운 육회. 아. 맛있다. 이거 먹어봐, 오빠. 어떤 게 더 매운 걸까? 하나씩 먹어보자. 谢谢. 감사합니다. 谢谢. 변태 닭날개. 이걸로 유명해진 집이에요. 캡사이신 이렇게 발라갖고 저렴한 이유를 알았어요. 버려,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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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음식 갖다 장난친 거.
음식 갖다 장난쳤대. 근데 맞아. 캡사이신 갖다 매운맛 내는 건, 저도 가루 캡사이신은 먹거든요. 집에 중국에서는 거의 좀 볶아서 느끼한 것밖에 없다고 저는 굳게 믿고 중국 이사 올 때, 들어올 때, 이민 올 때 캡사이신 1kg짜리 두 개 2kg를 사왔었어요. 근데 우리 집에서 그거 가루 캡사이신은 이런 거 아니잖아. 그치? 그건 맛있잖아. 약간 조미된 캡사이신이라. 이거는 액체 캡사이신이라 이거는 약간 맛있게 매운 것보다는 뭐 고통스러운 그런 거.
죽다 살아났네.
지금 앞에 분이 초변태 닭날개를 먹고 죽다 살아났대요. 이게 약간 한국 청양고추로 맛있게 뭐 맵게 한 게 아니고 그냥 캡사이신 때려 넣어갖고 약간 고통스러운 매운맛. 저는 안 먹겠습니다. 아까 한 입 먹었는데도 조금 힘들었어요. 아, 재밌다, 근데. 짠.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이거 육회. 얘는 갖다 버려. <laughs> 여기 이 옆에 변태닭날개 옆에 오두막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약간 퓨전, 한중 퓨전 술집이에요. 거기도 괜찮고 여기 변태 닭날개도 괜찮고. 오셔갖고 관광 오신 분들 중국 안주, 한국 안주 둘 다 있으니까 오셔갖고 이것저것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한잔해! 근데 나는 충무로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아. 솔직히 이거 두 개 가격이 막 거기 안주 하나 가격이잖아. 앞에 분은 아직도 초변태 닭날개 여운을 못 잊고 멘붕이 돼 있어요. <laughs> 말 시키기 어렵게.
아니야, 괜찮아. 이제 좀 나아졌어. 이제 네 목소리도 들려.
다행입니다.
하삐 피주, 하얼빈 맥주. 전 이게 참 맛있어요. 한국에서는 원래 맥주를 안 먹었었거든요. 약간 순하리, 좋은데이 이런 것만 먹었었는데 중국 와서는 한국 소주가 순하리, 좋은데이가 비싼 것도 있고 약간 로컬에서는 13위안 <clears throat> 곱하기 오늘의 중국 환율, 그리고 이런 술집에서는 30위안인가? 30위안 정도 곱하기 오늘의 환율 하면 대충 한 6,000원 정도 되지. 소주가 술집에서는 한 병에 6,000원 정도 해요. 그럴 바에 차라리 빠이주를 먹겠죠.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 중국의 칭따오 있잖아요. 양꼬치엔 칭따오. 근데 칭따오는 제가 듣기에는 청도 위에는 약간 가짜 칭따오가 있다는 소식을 들은 후로 이 핫비만 먹어요. 제 입맛에 길들여져서 너무 좋아요. 제가 해장라면 편 보시면은 핫비 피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해장라면을 아침에 먹었다는 그 멘트가 나오잖아요. 이 아이를 4병인가 먹고 <laughs> 나이가 드니까 수치가 어마어마해요. 괜찮네. 짜가 이거. 쎄쎄. 저거가 이거. 이 핑이 한 병, 게이워가 나한테 줘. 생활 중국어. 그리고 중국에서 종업원을 부를 때는 뿌엔이라고 해요. 뿌엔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종업원이 와요.
이거는 만약에 제가 이따가 다빠오 포장을 해가게 되면 볶아 먹을 것 같아요. 간장이랑 올리고당 좀 넣고, 그치? 밥이랑 볶을 것 같아. 그럼 저는 중국 광저우 웬징루에 있는 변태 닭날개에서 맛있는 중국 안주들과 핫비 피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더 찍으면 취할까봐. 여러분도 나중에 광저우 놀러 오시면 어차피 웬징루로 한 번쯤은 오실 거예요. 그러면 저녁에 변태 닭날개에 와서 술 취하셔도 변태는 되지 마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변태 닭날개 처음 와봤는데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좀 시끄럽고 캡사이신 때문에 3점이 깎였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저는 광저우 사는 여자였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따봉 꼭 눌러주세요. 안녕.